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항상 어, 해주시고요. 어, 오늘의 레슨도 두 배의 법칙, 돈 안 들이고 스윙 교정하기. <laughs> 어, 짧은 시간 안에 돈 안 들이고 스윙 교정하는 방법. 그게 이제 제가 만든 게 두 배의 법칙이에요. 그 두 배의 법칙이 그 전 시간에 백스윙 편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간단해요. 그러니까 백스윙을 했으면 뭐가 있죠? 이렇게 원을 그려서 우리는 이쪽에 팔로스루 피니쉬 쪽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의 법칙은 피니쉬의 두 배의 법칙입니다. 제가 좀 피니쉬 좀 되게 많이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저의 영상을 많이 보면 제가 약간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을 어 뭐 코킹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피니쉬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피니쉬 같은 경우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내 스윙의 결과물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문제를 풀었을 때 이쪽은 풀이 과정인 거고 여기는 정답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 정답이 항상 올바르게 나와야, 어찌됐든 정답이 올바르게 나와야 이 풀이 과정이 좋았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어, 피니쉬를 어, 이렇게 치든가 아니면 어, 제가 저도 레슨을 하고 그리고 많은 아마추어들을 연습장에서 치시는 걸 보면 이런 스윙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피니쉬가 옳고 나쁘고를 떠나서 저는 이게 가장 안 좋다고 생각해. 어떤 거냐면 잘 보세요. 이게 제일 안 좋아요. 그러니까 모양은 상관없어요. 모양은 내 이거 제가 예를 들어서 딱 이게 팔꿈치 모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똑바로 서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피니쉬를 한다면 가장 어 뭐 좋겠지만 피니쉬 자체를 안 잡아. 그냥 그냥 치면 다 이래요. 이런 분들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되게 간단하잖아요. 우리 제목이 뭐예요? 두 배의 법칙이에요. 돈 안 들이고 음, 내 스윙을 교정할 수 있는 두 배의 법칙. 두 배의 법칙이 뭐냐? 피니쉬를 두 배로 잡으세요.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저는 피니쉬는 두 배보다 한 다섯 배로 잡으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좀 과도하게 조금 오래. 왜 그러냐? 어, 잘못됐죠. 밸런스 무너졌죠. 그러니까 내가 밸런스를 잡으려고 하면 뭔가에 대한 맨 처음엔 잡기가 힘들어. 잡기가 힘든데 이 상태에서 내가 잡으려고 노력을 하면 왜 안 잡히는지, 내가 어깨가 회전이 안 되든지 골반이 빠졌는지, 옆으로 보여주면 뭐 치킨윙이 일어났는지 이상하잖아요. 지금 <laughs> 뭐, 몸도 내가 뭐 이상하게 돼 있잖아. 어, 이런 거를 느끼시라는 거지.
이 두 배의 법칙, 백스윙 편에서도 제가 얘기를 했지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내가 느껴야 돼요. 음. 이건 저도 예전부터 많이 느끼고 저도 레슨에 종사를 하면서 가장 느끼는 건데, 회원님들한테 아무리 제가 옆에서 이거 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요, <laughs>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하면 어, 나는 안 하는 것 같은데, 나는 못 느끼겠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거를 느끼게 해드리려고 저는 되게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 아무리 제가 옆에서 얘기를 해도 항상 똑같이 얘기하지만 나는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이상한 것 같지 않은데, 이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면 절대로 못 고쳐요. 그러니까 그냥 되게 간단하잖아요. 어, 제가 알려드리잖아. 간단해. 돈 안 들이고 시간 절약하면서 스윙 교정하는 방법. 한 다섯 배 잡으세요. 이거는 피니시는 두 배도 아니야. 한 다섯 배. 이상하죠? 이상하면 항상 여기서 밸런스를 잡아놓고 끝내야지. 내가 빠졌는지 아닌지 다 확인을 하셔야죠. 그러니까 피니시는 내 스윙의 결과물이다. 그냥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은 풀이 과정인 거고, 어떻게 잘 풀어서 잘 풀어서 왔으면 답이 맞는 거지. 그러면 풀이 과정이 약간 틀리더라도 만약에 약간 뭐 가장 이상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 이 스윙이 안 나오고 약간은 뭐 이렇게 쳐서 이렇게 쳐서 똑바로 피니시가 되더라도 밸런스를 잡는 연습을 하면요, 금방 좋아집니다. 열 개만 치세요. 어, 피니시를 잡고 최소한 내가 최대한 버틸 수 있는 만큼 다 하고, 어, 여기가 이상해 그러면 조금 만들고, 어, 여기가 빠졌나? 그걸 느끼고 열 개만 치세요. 열 개만. 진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거는 진짜 믿고 제발 좀 제발 좀 열 개만 치세요. 이렇게 딱. 아, 이게 뭐 나, 나는 안 돼. 그래도 좀 이렇게 잡으려고 이렇게 좀 노력하면서 어, 안 되면 보세요. 뭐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쫙 잡으려고 하면 뭔가가 이 밸런스가 좋아요. 골프는 무슨 운동이다? 밸런스 운동이에요. 중심축이나 이 높낮이 유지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밸런스를 유지한 상태에서 파워를 증가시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 이렇게 놓고 이렇게 쳐. 그럼 예를 들자면 공을 던졌는데 공을 던졌어요. 제가 한번 던져볼게요. 자, 보세요. 되게 그냥 이런 식으로 밸런스가 잘 잡혀 있잖아. 근데 이렇게 던지는 거랑 똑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laughs> 항상 얘기하는데 저기 친구가 이제 공 던져주라 그래. 그럼 세게 던지던 뭐 하던 그냥, 아, 이거 우리는 밑으로 해야 되니까 볼링 치듯이 <laughs> 이렇게 던졌어요. 그러면은 이 정도만 나와도 어느 정도 괜찮은 결과물을 우리는 기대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공을 던지는데 이거 던졌어. 벌써 삐뚤어 가잖아요, 공이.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공 가서 냅다 주라 이런 거 치지 말고 딱 치고 밸런스 잡고 두 배의 법칙. 저는 한 다섯 배 잡았으면 좋겠는데 최소 두 배만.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좀. 하지 말고 이런 거. <laughs> 예? 최소 두 배만 잡아서 피니시를 잡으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뭔가에 대한 잘못된 부분을 내가 찾을 수 있다. 그게 첫 번째예요. 스윙 교정의 첫 번째는 내가 뭔가에 대한 잘못된 부분을 찾는 게 첫 번째야. 그래서 제가 항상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덧붙여서 얘기를 하자면, 제 회원님들한테 저는 똑같이 얘기합니다. 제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들으면 그런 거예요. 회원님이 어디가 아픈지 정확하게 알잖아요. 그러면 제가 머리가 아파요. 그럼 약국 가서 저기 그냥 머리 아픈 약, 게보린이나 타이레놀 사 먹으면 돼요. 근데 어디가 아파. <laughs> 근데 어디가 아픈지 몰라. 그러면 어떻게 되실 것 같아요? 그냥 정답은 돈과 시간이 많이 들어갑니다. 어, 어디가 아프잖아요. 그럼 의사 선생님한테 가, 가서 어, 선생님 저 어디가 아픈데요? 딱 이래요. 그러면 어디가 아프십니까? 이러겠죠. <laughs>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진단을 하고 거기에 맞는 그, 이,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진단과 검사를 할 거란 말이에요. 아, 아픈데 어디가 아픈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뭐 엠알아이도 찍어야 되고 씨티도 찍어야 되고 막 여러 가지를 막 찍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일단 돈 많이 <laughs> 들어가죠. 예약 잡아야죠. 시간 많이 들어가지. 그러니까 일단은 정확하게 진단이 나와야 돼요. 내가 스윙을 교정을 하고 싶다. 정확하게 진단이 나와야 된다. 그거는 제가 백스윙 편에서 얘기했지만 두 배의 법칙을 쓰면 됩니다. 그냥 시간을 두 배로 늘리세요. 백스윙도, 피니시도 두 배로 늘리세요. 이건 피니시는 최소 다섯 배 이상 해야 됩니다. 네. 모르시는 게 있으면 세종시로 오시고요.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